안녕하세요, 조코딩입니다. 인공지능 요즘 아주 핫한데요. 이런 인공지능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무려 십 개월간 무료로 인공지능 교육을 해주는 이어드림 스쿨이라는 과정이 있다고 해서 직접 찾아와 봤습니다. 그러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드림 스쿨을 담당하고 계시는 임성훈 과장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 이어드림스쿨 담당하고 있는 임성훈 과장입니다.
그럼 이어드림 스쿨에 대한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드림 스쿨은 중소벤처기업들과 그리고 혁신 스타트업계에서 부족한 AI 개발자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설립된 학교고요. 정부기관에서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십 개월간 데이터 엔지니어하고 data scientist 양성하는 교육과정입니다.
모집 인원은 어느 정도 되나요?
예, 이어드림 스쿨은 지금 현재 촬영되고 있는 여기 오프라인 강의장 백 명, 그리고 온라인 과정으로 백 명, 이렇게 총 이백 명 매년 모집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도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도 이어드림 스쿨 과정이 모집이 될까요?
네, 이십사 년도에도 대면 과정 백 명, 온라인 과정 백 명, 이렇게 이백 명 모집 예정입니다. 일월 중순 정도에 공고가 날 예정입니다.
아, 그러면 이십사 년도에는 좀 어떤 점이 달라진 부분이 있을까요?
예, 첫 번째로 모집 단계에서는 이제 사전에 저희 교육을 온라인에 좀 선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파이썬 초급 과정하고 인공지능 개론 정도 내용으로 해서 한 열 시간 정도 과정으로 선공개를 하려고 하고,
아, 등록되지 않아도 먼저 들어볼 수 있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 교육 과정에 지원을 한 지원자들한테 공개를 하고 그 교육 과정을 다 수강을 하면은 선발 과정에서 가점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음. 아.
예, 그리고 교육 과정 중간에는 저희가 올해부터 데이터 엔지니어하고 data scientist 이렇게 트랙 두 개로 나눠서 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음.
내년에는 그 직무별 특화 과정, 그러니까 데이터 엔지니어하고 데이터 사이언스 과정을 조금 더 확대해서 운영을 하려고 하고요. 그러니까 온라인 과정 지원하신 분들은 각 지역별로 좀 많이 분포하고 계세요.
음.
그분들을 각 지역별로 좀 네트워킹을 이뤄서 좀 교육을 잘 들을 수 있게 좀 지원을 하려고 하고, 저희 이어드림 스쿨 졸업생 위주로 구성된 멘토단을 좀 전문적으로 붙이려고 합니다.
음. 아, 점점 해가 갈수록 좋아지고 있네요.
예, 계속 개선하고 찾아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AI 쪽으로 아무래도 취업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에 맞춤화된 좀 트랙도 있을까요?
네, 저희 이어드림 스쿨에서는 창업 트랙을 별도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음.
AI 관련해서 창업 아이템을 만들고 싶으신데 아직 본인이 기술이 부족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지원을 해서 창업 멘토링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아이알 피칭까지 연습하실 수 있도록 실제로 아이알 피칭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어.
그리고 또한 저희가 글로벌 창업 사관학교하고 연계해서 창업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음.
글로벌 창업 사관학교는 창업 칠 년 이내 기업들을 대상으로 지원을 하는 사업이고요.
음.
그리고 보조금도 지원이 되고, 글로벌 창업 사관학교도 내년도 일월에 모집을 또 실시하고 있고요.
음.
디에스트랙 교육생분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어드림 스쿨에는 기업과 현업 문제를 함께 해결하는 스타트업 연계 프로젝트가 진행된다고 들었는데 이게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기업 협업으로 참여해주신 스타트업 소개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매주 멘토링 진행 같이 했고요. 저희는 멘탈 헬스케어 시장의 접근성 문제를 데이터 기반으로 좀 활용을 해서 해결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대표적인 프로덕트는 아이폰 감정 기록 어플인 모모리라는 어플입니다. 모모리는 게임화 보상 시스템을 통해서 사용자에게 감정 기록을 꾸준히 하도록 좀 유도를 하고 있고요. 사용자가 자신의 지난 감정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도록 기록하셨던 감정과 텍스트를 주말이랑 월말마다 보고서의 형태로 요약을 해가지고 사용자에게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어드림 스쿨에서 담당해주신 프로젝트는 어, 주간 보고서 중에 이제 키워드 분석 부분이었는데요. 곧 있을 주간 보고서 내용 업데이트가 있는데 작성하셨던 감정이랑 텍스트를 기반으로 사용자의 기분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들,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들을 키워드로 뽑아내서 보여주는 부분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는 이어드림 여러분들께서 주간 보고서에 사용될 키워드 추출 알고리즘을 개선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스타트업 연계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되게 배우는 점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좀 어떤 점이 좋았는지 궁금합니다.
어, 아무래도 그 일반 대회를 뛰는 것보단 더 이제 현실 데이터를 다루는 게 제일 어려웠고요. 아무래도 대회는 정제돼 있고 한 반면에 실제 데이터란 어떤 것인지 경험해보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럼 한찬영님께서는 그 창업을 좀 결심을 하셨어요. 창업을 결심한 이유가 어떻게 되실까요?
전공이 저는 이제 체육 쪽인데요. 스포츠 선수들이 특정 스포츠 상황에서 겪게 되는 그 정신 건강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해결을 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기획하고 있는 아이템은 기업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이 모모리 프로젝트랑 좀 비슷한데요. 이제 선수들의 훈련 기록 기반으로 해가지고 본인의 감정 상태를 유추할 수 있는 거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엘피 쪽이 예, 될 것 같습니다.
기업 연계 프로젝트가 이제 실제로 창업하시는 거에 실질적인 좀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 기획상으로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실제 데이터들을 일단 다루고 있으니까 지금 많은 것을 배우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보카도랜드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시면서 좀 감정 분석 이런 게 들어가는데 그때 좀 가장 어려운 점은 무엇이고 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거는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사실 저희가 이 작업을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것은 키워드 추출도 감정 분석도 아닌 데이터 정제 작업이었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개인의 감정 기록이다 보니까 맞춤법을 제대로 지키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그거를 정제하는 것에 제일 많은 노력과 시간을 쏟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개인적인 감정들이 많이 들어간 텍스트다 보니까 그런 전처리나 정제 과정을 거치더라도 본인이 쓴 의도와 감정을 손실시키지 않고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어, 이상님께서는 좀 캐글 참여 횟수가 많으신데 캐글에 여러 번 좀 참여하실 수 있는 좀 동기가 어떤 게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저 같은 경우엔 실제 수업을 듣고 복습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대회를 뛰면서 몸으로 경험하고 그 과정에서 배우는 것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더 많은 대회를 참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그렇게 도움이 됐고요.
네, 배나영님께서는 좀 수상 경력을 보니까 굉장히 다양하게 있으신데 어, 대회를 참가할 때 좀 본인만의 노하우나 진행 방법이 있으실까요?
일단 대회를 참가할 때 제일 많이 보는 거는 논문이나 전문 서적이나 또 활용에 대한 아이디어 경진대회 같은 경우는 신문 기사 아니면 세미나 같은 걸 되게 많이 참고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 세미나에서 나온 정보를 기반으로 어떻게 더 활용할 수 있을지 다른 석학분들이 얘기를 하신 거를 참고를 하면서 아이디어를 쌓아가는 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이어드림 스쿨 과정을 한 십 개월간 참여를 하셨는데 좀 참여하신 소감이 어떠신지?
초반에는 인공지능을 배우는 게 정말 어렵고 막막하게 느껴졌는데요. 디에스 트랙을 하면서 좋은 어, 교수진 분들과 운영진 분들과 함께 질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게 되어서 어느 정도 논문도 이해하고 구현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드림 스쿨 사 기를 지원하실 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요. 혹시 사 기 분들에게 좀 하고 싶은 당부의 말이나 아니면 추천의 말이 있다면?
저는 아예 무지한 상태로 이 이어드림 스쿨에 오게 됐었는데요. 그래도 어느 정도 파이썬에 대해서는 좀 알고서 이 조코딩님 유튜브도 있잖아요. 그래서 보시고 오시는 게 조금 더 학습 효과성으로 봤을 때는 좀 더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데도 저도 알아보기도 했었는데 거기에는 비용이 당연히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꺼려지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 지금 이어드림 스쿨은 일단 비용 부분에서 무료라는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용기만 있다고 하시면 지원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간이 길기 때문에 체력 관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 운동도 하시면서 끝까지 어, 캠프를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DE 트랙 교육생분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어드림 스쿨에 좀 지원하게 되신 계기가 궁금한데요. 어떻게 지원하게 되셨나요?
프로그램을 직접 작성하는 그런 쪽으로 이제 관심을 계속 이렇게 가지고 있다가 또 알파고나 뭐 그런 AI 같은 거 이제 막 임재범이 무슨 그 뉴진스 하이프 보이를 부른다던가 그런 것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그쪽으로 또 관심이 가더라고요.
네네. 아, 네.
그래서 이어드림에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요즘에 챗지피티가 나오고 이런 AI 쪽으로 되게 많이 사업을 투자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라든지 뭐, 뭐 뉴스라든지 이런 거 좀 찾아보다가 마침 이제 조코딩님 영상 딱 보고 아, 이런 사업을, 이어드림 스쿨 사업을 정부에서 하는구나를 알고 지원하게 됐습니다.
일단 이어드림 스쿨에는 온라인 과정과 오프라인 과정이 있잖아요. 근데 어, 정우님께서는 둘 다 경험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두 개를 경험하게 되신 건가요?
제가 원래 고향이 대구인데 음. 근데 여기 지금 홍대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처음에는 온라인을 했는데 이렇게 점점 하다 보니까 이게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혼자 집에서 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좀 사람이 지치는 게 좀 있더라고요. 물론 그런 것도 있고 제가 딱 오프라인으로 전향하게 된 그 시점이 저희가 프로젝트를 이제 주력으로 하게 된 그 시점인데 올라와서 저 의지도 다시 다지고 좀 열심히 프로젝트를 좀 해보자 해가지고 올라왔습니다.
본인이 생각하기에 좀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오프라인만이 특별한 게 뭐 듣는다든가 온라인만이 뭐 특별하게 듣는다든가 이런 건 없습니다. 음. 이런 건 없는데 다만 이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집에서 혼자 해야 되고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같은 동기들이 있고 또 같은 목적을 달려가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이 조금 더 공부하기가 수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이만 있고 크게 뭐 과정상의 차이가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럼 기업 연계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희는 사실 되게 좋았던 게 그 데이터 엔지니어 트랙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작년까지는 데이터 엔지니어 트랙이 없이 그냥 데이터 사이언스 트랙만 있어가지고 이- 저희 도메인이 아무래도 이제 의료 도메인이다 보니까 그 데이터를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그 분석을 남한테 맡긴다는 게 사실 데이터를 또 주고 도메인에 대한 지식이 되게 많아야 되는데 그것들을 그냥 학생분들이 그거를 따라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결과라든가 이 품질에 대해서 아무래도 좀 어느 정도 상한이 있게 마련인데 다행히도 이제 올해부터는 이 데이터 엔지니어 트랙이 생겨서 저에게 있는 많은 그 데이터들을 갖다가 가공하고 또 전처리하고 하는 데 있어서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기업 연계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메디스트림의 프로젝트를 선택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일단 데이터 엔지니어가 하는 일이 빅데이터를 주로 다루는데 그 데이터의 양이 많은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수업에서는 이제 그 많은 양의 데이터를 실제적으로 다루지를 못해서 일단은 기업의 규모가 어느 정도 큰지를 일단 처음에 봤고요. 그리고 그 데이터의 종류도 사실 중요한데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지만 어느 회사에서나 다룰 만한 로그 데이터인데 그 데이터를 이제 다루신다고 하셔서 이 프로젝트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스파크라는 기술스택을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그 스파크라는 기술스택 이 프로젝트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메디스트림 프로젝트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기업 연계 프로젝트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업과의 소통도 좀 많을 것 같은데요. 어떤 식으로 이렇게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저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뭐 화상 채팅 프로그램, 예를 들어서 뭐 구글 미트나 아니면은 뭐 줌 이런 프로그램들을 이용해서 저희가 소통하고 있고, 또 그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직접 메디스트림 쪽으로 저희가 찾아가가지고 미팅 잡고 서로 이제 코드가 잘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확인 작업 거치고, 또 가면은 또 맛있는 밥도 사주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직접 찾아가서 그렇게 지금 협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기업 연계 프로젝트를 하면서 좀 느꼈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저희가 이때까지는 좀 연습용 데이터로 많이 했기 때문에 되게 정형화된 데이터란 말이죠. 그래서 저희가 작업을 하게 됐을 때 되게 예쁘게 나오는데 기업에 있는 실제 데이터를 가져오다 보니까 이게 저희가 연습했던 거랑 환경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이 되게 어려웠고, 저희가 이제 현업으로 가기 전에 이제 그런 경험들을 미리 해볼 수 있다는 거에서 되게 큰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드림 스쿨 지금까지 약 한 십 개월 과정을 참여하셨는데 좀 참여하신 소감이 어떠신지?
어, 일단 전반적으로 교육이 처음에 입문자들도 이제 쉽게 들을 수 있는 강의부터 시작해서 현업 수준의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을 때까지 그 실력을 꾸준히 올려주고, 그리고 일 년 가까이 되는 커리큘럼이 있어가지고 그 사이에 이제 현업자분들이랑 아니면은 저희 지난 기수에 이제 수료하셨던 분들도 멘토링도 저희한테 이제 제공을 해주시고 그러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럼 아마 이 방송을 지금 이어드림 스쿨 사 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실 것 같은데요. 그분들에게 좀 당부하고 싶은 말이나 좀 추천하고 싶은 그 메시지가 있다면?
일단은 저희 삼 기를 시작할 때도 저희가 이거를 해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는데, 정말 저도 그렇고 이제 정우님도 그렇고 대부분이 이제 비전공자였어요. 프로그래밍이라는 거를 아예 모르고 들어오신 분들도 지금까지 이제 교육을 들으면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나가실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쉽게 시작해서 많은 것을 알려주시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대한님하고 마찬가지로 마음 편하게 오셔도 되는 거는 맞긴 한데, 그래도 조금 오시기 전에 조금 코딩에 대해서 조금은 공부하시고 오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맞닥뜨렸을 때 그 느낌과 그래도 조금이라도 아는 채로 맞닥뜨리는 건 되게 느낌 다르거든요. 그래서 자기분들 오신다면은 그래도 조금 정도는 공부하시고 오시는 게 좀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창업 트랙 교육생 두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은서님, 최근까지 직장을 다니셨는데 직장을 퇴사하고 이어드림 스쿨에 지원을 하게 되셨어요.
네. 어, 사실은 직장을 퇴사하고 바로 온 것은 아니고 이제 개인적으로 온라인 이런 셀러 활동을 삼 년 정도를 하다가 왔어요.
네.
그래서 직장을 다닐 때부터 뭔가 나만의 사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고, 그리고 에이아이 과정을 밟으면서 관련 기술을 접목해서 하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박세훈님께서는 이전에 백엔드 개발자로 근무한 경험이 있으신데 거기서 이제 데이터 엔지니어 과정으로 이어드림 스쿨에 지원을 하셨어요.
퇴사를 했었는데 그 뒤에 이제 여러 군데 이제 면접을 보게 됐어요. 에이아이 회사에 이제 면접을 보면서 과제를 했었는데 이제 미디어 파이프라는 도구를 만난 거예요. 이제 저는 요가를 좋아하는데 막 이렇게 손을 움직이는데 에이아이가 이게 포즈를 포징을 해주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와, 이거 진짜 이걸로 재밌는 걸 정말 많이 만들 수 있겠다 이제 마음을 먹고 뭔가 하려고 하는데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국비 지원을 찾아보다가 이어드림 스쿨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이제 두 분이 창업을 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두 분이 같이 좀 창업을 하게 되신 계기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어, 저희는 우선 어, 창업 관련 동아리에서 만나서 서로 알게 되었고,
그럼 이어드림 스쿨 내부에 동아리가 있는 건가요?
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끼리 모이는 그런 모임이고요. 대화를 하다 보니 관심사나 이런 아이템들이 비슷한 점이 있어서 자연스럽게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준비하시는 아이템에 대해서 좀 소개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저는 마인드플렉스라는 플랫폼을 준비하고 있고요. 어, 실시간 그룹 상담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온라인으로 같은 주제, 공통의 어, 자기가 필요한 전문가의 솔루션을 바탕으로 이제 사람들이 온라인에 모여서 전문가에게 그룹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교육을 꽤 오랫동안 참여하셨는데 혹시 몇 개월 참여하신 건가요?
십 개월 정도 참여합니다.
십 개월 정도.
네.
좀 교육 과정 중에 좀 특히나 좋았던 점이나 이런 게 있었을까요?
어, 좋았던 점은 저는 지금 창업 트랙을 선택하고 있, 는데 창업 관련해서 일 대일 멘토링도 지원을 받고 또 매주 이제 다양한 창업 관련 전문가분들께서 오셔서 다양한 주제로 이제 강의를 해주시거든요.
음.
그러면서 큰 도움을 받았고 최근에 아이알 피칭에 참여하게 되어서 그때도 이제 일 대일 멘토분께서 많은 도움을 주셔서 네, 좋았습니다.
아, 그럼 단순히 좀 이론적인 것뿐만 아니라 창업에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되는 과정들도 있군요. 이어드림 스쿨 사 기가 또 이제 이십사 년에 모집이 시작되는데요. 이어드림 스쿨을 좀 추천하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이제 이어드림 스쿨을 알아볼 당시에는 이제 교육 과정이 대부분 육 개월이었는데 여기 십 개월이어서 진정성이 느껴져서 선택을 했는데 실제로 십 개월 과정 동안에 기초부터 심화까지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강사분들과 교수님들께서 아주 열정적으로 강의를 해주시니까 믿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으로 인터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이어드림 스쿨 삼 기 교육생분들을 만나 뵀는데요. 이번에 이십사 년도 일월에 이어드림 스쿨 사 기가 모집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무려 십 개월간 무료로 인공지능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교육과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꼭 한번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